안녕하십니까, 김태영 이사입니다. 아, E클래스 이백이 좀 핫하다고 해서 잠깐 시승하면서 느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자, 출발하겠습니다. 짱태영 화이팅!
비상 서비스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이이백인데요. 이이백입니다. 근데 너무 차가 부드럽고요.
메르세데스 미 설정을 확인하세요.
지금 우리 저기 가장 핫한 차입니다. 지금 이이백의 특징은 벤츠의 부드러움, 굉장히 차가 부드럽고요. 그리고 가속력 그것도 당연히 좋고, 어, 지금 이이백을 타시는 분들은 굉장히 경제적인 걸 좋아하면서 어떤 벤츠의 브랜드에 대해서 호감도 가지시면서 굉장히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이 하시고, 이게 후륜이라 가지고 승차감이 더 월등히 또 좋습니다. 사륜구동보다 되려 더 승차감 부분이 좋고, 지금 저희 매장 뒤에 약간 방지턱 있는데 지나가 보겠습니다. 방지턱 있는데 지나갈 때도 굉장히 이제 부드럽게 넘습니다. 모델은 나온 지 일 년 좀 넘어 가지고 아직도 이제 인기가 굉장히 많은 차죠. 이렇게 방지턱 넘을 때도 굉장히 부드럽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스포츠 모드부터 해서 이제 다양한 모드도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코너링이나 고속 주행하실 때 느껴지는, 저희 벤츠는 고속주행 백오십, 백칠십을 달릴 때 코너를 꺾을 때 그 코너링 부분이 굉장히 그 편안하고 안전하게 하기 때문에 이제 제 고객 중에 장거리 운전하신다거나 고속주행 좋아하시는 분들이 항상 그 얘기를 하세요. 고속주행 백오십, 백칠십을 할 때 코너링 할 때 벤츠만큼 안전한 차가 없다. 제가 아시는 분도 굉장히 먼 거리를 출퇴근하시는데 원거리 가실 때는 벤츠를 타시더라고요. 굉장히 이런 짧은 시승 코스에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는 없고, 아이고 이게 또 껴드네 차가. 해서 스포츠 모드로 해가지고 밟는데 뭐 이렇게 느낌이나 이런 부분이 뭐 이게 이백 마력이지만 실제로 나가는 거는 굉장히 이렇게 좀 편안하게 나가면서 브레이크 성능이라든지 이런 부분 자체가 월등히 좋기 때문에 탔을 때 굉장히 안정감 있게 차가 이렇게 움직입니다. 턱이 있어가지고 조심해서 타겠습니다. 야, 옆에 턱이 있으니까 딱 소리도 나고 좋네. 가도 될까요? 지금 제가 약간. 그리고 뭐 이제 가격 대비 뭐 삼백육십 도 카메라까지 다 돼 있고요. 기본 엔트리 모델인데도 파노라마 선루프라든지 삼백육십 도 카메라, 자율주행 모드까지 뭐 완벽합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나 빠져 있습니다. 시승 잠깐 다녀왔습니다. 구독자님들이 지금 일월 달에 이 이백에 대해 굉장히 관심 많으실 거예요. 무조건 대한민국 넘버원 조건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